안녕하세요, 도리닭입니다. 도리도리도리닭. 제가 오늘은 대원이하고 왔어요.
이, 예.
여기가 아케이드죠.
어허.
아케이드 게임인데 이쪽에 온 이유는 이쪽에 보시는 미니월즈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미니월즈는 네 팀으로 나눠져서 빨간색, 하늘색, 노란색, 그리고 연두색 팀으로 나눠서 싸우는 게임인데 정말로 간단해요. 이쪽에 미니 위더가 있는데 그 위더를 뚝까 패요. 이렇게 뚜까뚜까 패세요. 제가 대원이 이렇게 패는 것처럼 뚜까뚜까 패세요.
자, 지금 도리닭님 화면하고 지금 제 화면이 지금 녹화가 되고 있을 거예요.
맞아요.
맞죠, 도리닭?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두 개의 시선으로 볼 수 있으니까 아주 좋아요.
맞아요. 대원이 유튜브에서 대원이 시점으로 보고 제 유튜브에서 제 시점으로 보고 일석이조죠. 자, 그럼 일단 미니월즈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블루팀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충분한 공간이 없네. 전 블루입니다.
나는 이번 전략이
잠깐만, 렉이 좀 있네요. 일단 이거는 위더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위더를 지켜야 돼갖고
도리닭이
이쪽을 이렇게 막아야 돼요. 막은 다음에 근데
그래.
이렇게 미니 위더를 이렇게 때리세요. 근데 왜 렉이 걸리지? 일단 저 병사킷을 끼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렉이 왜 이렇게 걸리지? 일단 약한 팀부터 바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이고, 죽었네. 계속 병상킷을 끼죠. 이게 킷마다 다 능력이 달라요. 우리 팀 아직 괜찮죠? 저기 이거 활로 써서 저거를 오케이, 미니 위더가 죽었습니다. 일단 저는 그린 위더 바로 죽었습니다, 여러분들. 이걸 부수면 이렇게 이게 나와요. 이렇게 블럭을 부수면 또 이렇게 양털이 나와가지고 양털을 사용해갖고 부셔지나 있죠? 부셔지네요, 아, 안 지네. 아니, 일단 위더를 한 대 때렸죠? 이렇게 때리면 됩니다. 일단 이거 궁수킷도 한번 껴보겠습니다. 일단 궁수킷은 재밌는 게, 이게 모든 사람의 이게 다 부셔지면 서든 데스가 시작돼요.
일단 궁수킷은 이렇게 쏘면 부셔져요. 그리고 참고로 위더한테는 안 통해요, 그게. 안돼, 내레이터 모드 1급. 내레이터 꺼짐. 모드 1급.
아, 왜 이렇게
일단 건축가키 한번 껴볼게요. 건축가. 건축가는 이렇게 없었던 돌도끼가 나옵니다. 아, 돌도끼 없었죠. 왜 안 달려져?
안 돼.
아, 이렇게, 3%. 아, 죽었어. 이렇게 죽으면, 예. 네, 대원이가 죽었습니다, 여러분들. 신나게 노세요, 이제. <laughs>
또
잠깐만, 잠깐만, 얘하고 나하고 템이 너무 다.
아,
아, 끝났네요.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팀 끝났다.
뭐야? 됐다. 자, 저는 다시 블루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블루. 일단 저는 병사 키트를 끼도록 하겠습니다. 병사가 꽤 좋아요. 두 배다.
깜짝이야.
일단 저희는 옐로우 가도록 하죠, 옐로우.
네.
어이쿠, 어이쿠. 데자뷰.
하이픽셀이 이렇게
이렇게 재밌는 게임들이 아케이드 속에 좀 숨어 있어요. Resource pack을. 뭐야, 옐로우네? 그럼, 옐로우니까, 블루 가죠, 옐로우니, 블루. 블루가 여기는? 아, 레드네. 이쪽 레드가 여긴데, 자연스럽게 옆으로 빠지죠.
어허, 어허, 어허.
부셔져요.
안녕하세요.
안 부셔지네. 아, 근데 렉이 왜 이렇게 심하지? 진짜 이 게임은 렉이 좀 너무 심해. 맞네요. 저 또 안 달려지죠, 이거. 달리고 있거든요. 컨트롤 눌러서, 이제 달려지네.
이게 렉이 걸린 게임인데요. 제가 보기엔
벌써 이거 렉 심하죠? 안 그래도 지금 제 노트북이 안 그래도 렉 때문에 게임이 하나도 안 되거든요. 또 달리고 있는데 또 안, 그래서 때렸는데 늦게 때려진 거 보이시죠? 진짜 핑도 이상해요. 이게 제가 137렙?
야, 137렙.
자, 보시면 이렇게 제가 열심히 때려도 전 안 때려진 걸로 쳐지게 돼요.
아, 죽었어.
렉도 진짜 심하죠. 제가 이거 지금 제 컴퓨터 이거 지금 상태요. 배드 워즈를 할 때도 사람을 죽이러 가도 렉 때문에 안 움직여져요, 저는. 렉 때문에 안 움직여지고. 이럴 때일수록 달려야 되는데 안 달려지. 여러분, 이때가 기회입니다. 지금 다 달려왔죠? 진짜 렉이 진짜 너무 심하죠. 원래 이 게임 자체가 렉이 심한데 안 달려집니다, 또. 와, 데자뷰 뭐야. 와, 시간 역행. 시간 역행 보이시죠? 이거 1%입니다. 한 대만 톡 치면. 저희가 지금 체력이 제일 높거든요. 이거 저거 한 대 톡 상큼하게 톡 치시면 톡 하고 끝나요. 톡 하고 끝났죠?
이제 블루 죽이러 갑시다.
옙스.
어머머머머.
이렇게 죽입니다. 그리고 사람을 이렇게 죽이면
오케이, 블루 깼어요. 이제 이기겠네.
오케이. 괜찮아요. 그리고 이건 제 킬입니다. 이것도 사람 죽이면 이거 Wither 체력이 조금 올라가갖고. 아, Wither 체력 달고 있어. 자동으로. 이제 어떡하나요? 어떡하나요?
그림 찾았어.
오케이. 킬은 내 거야! 피카츄! 그 킬은 내 거야! 피카츄! <laughs> 서로 갈 길이.
와, 내 클라.
아, 데스매치입니다, 여러분들.
데스매치라니.
데스매치. 자, 이제
그림 여기 있어요. 이 스킬 내 거.
아, 저거 킬 뺏어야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팀이 잘 뭉쳐다니고 방어만 잘한다면 이렇게 가뿐하게 이길 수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렉이 정말로 심하네요. 쭉.
오.
정말 재밌는 게임이죠? 이렇게 뭉쳐다니기만 하면 아주 쉽게 쉽게 빨리 very very so easy하게 이길 수 있습니다. 뭉쳐다니고 서든데스 때 꼭 뭉쳐다니셔야 돼요. 자, 그럼 저는 또 블루팀을 한번 가보죠.
저거.
지금 저 코알라 같은 친구가 좀 있거든요? 저 분명 파티입니다. 저 분명 파티예요.
저 뭐야?
저 코알라 2명 분명 파티입니다. 코알라가 2명 있었거든요.
그 코알라가 우리 팀의 그 아,
닭스킨이네. 아, 아니네.
아니야, red, red.
아, 아깝다. 저희 팀이었으면 일단 저는 왼쪽에 있는 팀인 옐로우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빠져가지고.
Help me! 여러분, 여기 그린이에
그린, 아니, 그린 다골 맞고 있거든요, 그린한테. 저 그린한테 다골 맞고 있어요. 그린한테 복수해주러 가지고. 근데, 아우, 렉. 아우. 저 갇혔거든요. 아, 왜 우리 팀 거 부수고 난리야.
오케이, 맛있다.
아, 렉 진짜. 야, 진짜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오케이, 그린.
그린 미니위더가 일단 죽었습니다, 여러분들.
Yellow, yellow, yellow.
오케이, 죽였습니다, 여러분들. 렉이 안, 이번에.
No, no, no. 화재, 화재.
미니위더가 죽었어요, 여러분들. 뭉쳐다녀야 돼요, 뭉쳐다녀야 돼요. 기지 집합.
오케이.
기지로 오세요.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뭐야? 뭐죠, 저? 그냥, 뭐지? 렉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대원이 못 이겨요. 당신 다골 앞에선 장사 없거든. 아니, 괜찮아요. 지원군이 오고 있어요. 대원이 이제 죽습니다. 대원이가 죽었다. 또 블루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꼈어. 꼈어.
대원이 꼈다. 이때 빨리 때리는 겁니다. 이때 빨리 때리세요. 이때 빨리. 이때 빨리 친구를 뚜까뚜까 패는 겁니다. 예. 예. 내미는 궁뎅이, 이 내미는 궁뎅이 이렇게 떼찌떼찌 해주세요. 대원이가 여기서 열일하고 있죠. 전 역지역 앞으로 진격하도록, 이거 뭐야, 이 코알라 같은 거.
내 콜.
코알라. 옐로우에 코알라 또 있네?
일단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방어도 제대로 안 해놨죠? 비켜! 코알라 비켜! 데자뷰. 이거 한 대 때렸어, 그래도. 지금 옐로우가 제일 낫죠?
그린이 피가 안 나.
나머지는 다 동시에 차례차례 내려가고 있어요. 원래 내려가는 그 속도로. 아! 원래 내려가는 그 속도로 달아. 뭐지죠? 뭐지죠? 지금 레드가 제일 많거든요? 옐로우가 제일 적고. 아, 아니. 그린이 제일 적고. 일단 이게 PVP 할 때 렉만 안 걸려. 아, 이렇게 많이 왔었구나. 보시죠, 렉 보이시죠? 저 무시하고, 같이 도와줍시다.
레드가 이거 공으로 하고 또 하고 이러니까
자, 일단 피 1 남았어, 이거. 저 우리 팀이 도와준다고 믿고 가세요. 달려라, 하늘. 하늘! 죽여주세요.
아, 피까비.
때려주세요.
그린을 칩시다.
아, 이번엔 제 PVP 실력이 망했었어요. 인정합니다, 그건. 그린! 그린을 가자! 잠깐, 우리 팀에 누구 오는데. 여기 있다.
오케이. 아, 우리 거, 우리 거.
자연스럽게 옆으로 빠지고, 이쪽으로 빠져.
망했어.
자, 비켜! 날 좀 밀어줘! 부탁해. 그래도 한 대 때렸나요? 못 때렸나 보네요. 아, 뭉쳐, 뭉쳐, 집으로 뭉쳐야 돼. 한 대 죽었어. 일단 죽이면 사람 피가 좀 3피 추가돼갖고. 지금 저희 팀 한 명 없는데 렉 걸렸거든요. 일단 저 내려놓죠.
아.
아, <laughs> 저격당했어. 아, 내려왔어요. 대원이 죽는 건가요? 뒤치기 엉덩이 빵댕이 캉캉 이렇게 팡팡 엉덩이 탁 맞았어요. 엄마한테 매 맞았어요. 죽었어요. 예! 그러면 이게 솔직히 좀 미니 월즈 말 그대로 정말 so easy한 그런 정말 빨리 끝나는 거라서 솔직히 이거 한 10판 돌려야 한 20분 나올까 말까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2판하고 일단 2판은 뭐야.
뭐지? 일단 판이 끝났으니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이 미니월즈란 게임은 정말 재밌어요. 빨리빨리 끝낼 수 있으며 경치가 착착 오르고 한 번 이기면 이쪽에서 우리 이 친구한테 퀘스트를 받아가지고 이 게임을 하면 정말로 빨리 끝나거든요. 그래서 이 게임을, 이 미니워즈를 하시면 일단 이렇게 빨리빨리 채워지는, 경치가 빨리빨리 채워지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재밌게 플레이했고, 다음에 한번 그 카이하고 멤버 다 모아가지고 같이 이거 한번 해보죠. 몰려다니면서. 또 이게 카이가 또 PVP 잘해가지고. 자, 그럼 일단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즐거웠죠?
네.
이행. 그러면 진짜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끝! 다음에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다음엔 이거로 해보죠. 다음에 이거 뭐냐. 하이픽셀 세이. 하이픽셀이 강제로 게임 시켜, 이게. 다음엔 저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끝!